지난주 수요일에 선거가 있었습니다. 정말 신기하게도 하루가 바뀌면서 많은 분들은 후보자가 되었었고 단 한 분만 당선자가 되었습니다. 어떤 분은 도지사가, 또 어떤 분은 시장, 구청장, 그 외에도 다른 정치인들이 생기게 되셨습니다. 여러분, 가령 시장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시장은 왜 저희가 선출을 했습니까? 그것은 시민들을 위해서, 또 나라를 위해서, 도시를 위해서 잘 일해달라고 저희가 선거를 한 것이죠. 그런데 만일 시장이 된 후에 나라 일은 하지 않고 그 도시의 일은 하지 않고 자기 개인의 일만 하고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또 그 사실을 시민들이, 국민들이 알게 된다면 어떻게 반응할까요? 많이 기분이 상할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 선거 때에는 만일 그 동일한 시장에 출마를 하게 되면은 아마 당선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최근 구약의 사사기를 읽고 있습니다. 이것은 사사에 대한 내용들로 이루어진 책이죠. 사사를 지금의 상황에서 완전 같진 않지만은 좀 비슷하게 표현해 본다면은 도지사 혹은 시장, 구청장 이런 지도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을 이끌었던, 왕이 있기 전에 이끌었던 직분이 바로 <clears throat> 사사였습니다. 사사는 지금처럼 투표를 해서 세운 인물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신, 세우신 인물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사라는 직분은 우리가 좀 속된 표현으로서 너가 너 가족이 잘 먹고 잘 살아라 라는 뜻으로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직분은 결코 아니었습니다. 본인도 또 본인의 가족도 잘 살아야 하겠지만은 이스라엘 백성을, 그 민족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라고 세워주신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사를 여러 명 세워주셨습니다. 저희가 나중에 나누게 되겠지만은 저희가 잘 알고 있는 머리 길고 힘센 장사 삼손도 사사였습니다. 그냥 저희는 힘센 사람으로 알고 있지만은 아닙니다. 이스라엘의 지도자였습니다. 물론 성경의 이야기는 모두가 다 나의 이야기, 나의 가족의 이야기가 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성경을 읽으면서 성경의 이야기를 나만의 이야기로 남겨둔다면은 그것은 성경적인 그런 가르침은, 성경적인 해석은 아닐 것입니다.
성경을 펼쳐놓고 천천히 읽어보면은 우리는 여러 가지 큰 그런 내용을 알 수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바로 복이란 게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너에게 복을 줄 거야. 또 만약에 아버지가 복을 받으면 온 가족이 또 잘 사는 거죠. 그렇게 복을 받으면 잘 사는 것인데, 그리고 함께 필요한 것은 그 복을 이웃과 함께 나누며 살라는 내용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그런데 저부터가 저만 위해서 또 저의 가까운 가족만 위해서 생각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때마다 스스로에게 참 부끄러운 마음이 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과는 반대로 행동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죽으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너무너무 큰 가장 복된 소식이죠. 영원히 살 수 있는 길이 열린 것이니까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내가 구원을 이루어줄 테니 너가 구원받고 잘 살아라 라고 끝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께서는 마지막에 너희들이 알고 있는 이 복음을 증인처럼 자신 있게 확신 있게 전해야 된다라고 말씀해 주셨죠. 그래서 바울 같은 경우는 그 말씀대로 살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말씀을 보면서 감동을 받아요. 아, 그래, 증인돼야지. 바울의 사역이 정말 멋지구나라고 우리는 알지만은 역시 그 예수 십자가의 복음이 내 안에서만 또 내 가족 안에서만 이렇게 밖으로 나가지 않을 때가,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지지 않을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것은 성경을 알긴 알지만은 부분적으로만 알고 있는 것이죠. 좋은 것은 아니죠. 다시 사사기의 말씀을 드린다면은 사사기에 기록된 놀랍고 신비한 이야기들은 나와 내 가족만을 위한 이야기는 아닙니다. 말씀을 저희가 통해서 확인하겠지만은 다른 사람을 위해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사사를 불러주신 것은 너의 민족을 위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위해서 불러주고 또 복을 주고 능력을 준 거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교회를 오래 다니신 분들은 잘 알고 계신 이야기입니다. 바로 기드온에 대한 내용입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죄를 지었어요. 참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참 저희들의 이 부족한 모습, 죄를 짓는 모습이 끊임없이 반복될 때가 많습니다.
어떤 분은 회개하고 코피가 크게 나셨나 봐요. 기도원에서. 그리고 성경책에다 그 피를 이렇게 묻히시면서 정말 잘 믿겠어라고 다짐을 했으면서도 또 무너졌다는 이야기, 간증을 저에게 예전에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 간증이 왜 저에게는 없겠습니까? 네. 우리에게는 참 많은 죄가 있습니다. 성경에 말하는 죄가 많이 있는데 부모님께 효도하지 않는 것도 잘못된 거죠. 네. 많은 죄들이 있는데 대표적인 죄는 바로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섬기는 것입니다. 우상은 지금에는 별로 나타나지가 않아요. 어떤 형상이나 어떤 게 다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은 명확한 것은 우상이라는 이 존재는 하나님보다 앞선 것, 하나님보다 귀한 것이 다 우상이 됩니다. 아니, 제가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한다면은 돈이 우상이 되는 거죠. 하나님보다 명예를 더 사랑한다면 마찬가지가 됩니다. 이번에 이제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이제 한 달이 남짓 안 됐죠. 아무래도 아빠다 보니까 사랑하게 되고 아기다 보니까 또 연약하니까 더 챙기게 되죠. 그런데 만일 제가 하나님보다 제 아기를 더 사랑한다면은 하나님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은 이만큼밖에 없고 아기랑 놀아주는 시간이 훨씬 많다면은 그것은 제 아기도 저에게는 우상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 그것을 원치 않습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린 것입니다. 그 어떤 분들은 아니 어떻게 내 아내를 아기를 내 부모님을 하나님보다 덜 사랑합니까? 라고 묻는 분이 계세요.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면요, 내 아내, 남편, 자녀를요 안 사랑할 수가 없어요. 네, 전보다 더 사랑하게 됩니다. 이것은 제 간증입니다. 그렇다고 제가 제 아내를 덜 사랑했던 것은 아니지만은 제가 하나님을 가장 앞서게 두니까는 제 가족에게도 친척에게도 주변 분들에게도 더 잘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의 순서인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역시 우상을 섬겨서 하나님께 벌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방 사람들인 미디안 사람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힘들게 했습니다. 정말 피폐하게 삶을 바꿔놓았습니다. 또 다른 말로 죄의 값을 치르게 하셨던 것이죠. 5절에는 당시의 상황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짧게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이 들어와서 온 땅을 황폐하게 만들었다. 그 미디안 사람들이 이스라엘로 와서 그 땅을 황폐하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많은 신앙의 선조들이 정말 하나님을 잘 믿었습니다. 다른 교단 분이시지만은 우리 성도님께서 가장 많이 말씀하시는 옥한흠 목사님 같은 경우도 정말 훌륭하신 스승이셨죠. 너무 안타깝죠. 일찍 돌아가셔가지고. 그 외에 참 많은 신앙의 어른들이 계셨습니다. 저는 감히 짐작하건대 중세시대 때나 최근에나 다 똑같은 사람이었기 때문에 신앙으로 사는 건 답답하고 또 어쩌면은 재미없게 느껴졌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이 되게 편하십니까? 또 답답하지 않으세요? 제 아내가 저에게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 너무 혼자 얽매여 산다고. 주차를 해도 아무도 모르지만은 저만 편히 내리는 옆에, 제가 편히 내리는 옆에가 편히 못 내리잖아요. 혼이 생각해요. 내가 목사인데 나중에 이 사람이 알면 얼마나 하나님을 싫어할까 라고 해서 정말 저는 간간히 빠져나오면서 이렇게 좀 여유, 상대편 여유 있게 나올 때가 많습니다. 그것은 저도 원치 않아요. 싫은데 하나님을 믿다 보니 또 목사다 보니 더 노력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삶이 주말이 기다려지십니까? 별로 편히 못 놀잖아요. <laughs> 교회를 가야 되니까는. 저 같은 경우는 예수님을 열심히 믿기 전이 더 재밌었어요. 더 버라이어티 있고 더 긴장감도 있었고, 지금은 무슨 너무 늘 말씀드려요. 많은 분들한테 솔직히 옛날만큼 재미가 없다고. 재미없어요, 정말로. 네. 대신에 만약 어떤 분이 저에게 왜 자꾸만 예수를 믿냐고 물어본다면은 신기한 거는 재미는 없는데요, 행복해요. 그래서 믿게 되는 것입니다. 네. 아마 다른 분들도 옥한흠 목사님 비롯한 좋으신 분들도 다 같으셨을 거예요. 목사로 사는 게 답답하고 힘들고 또 신앙으로 사는 게 어렵지만은 하나님을 떠난 삶은 황폐한 삶이야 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등 떠밀어도 안 나가신 거죠. 저도 그래요. 정말로요. 예. 이렇게 운전하고 시내를 지나가게 되면은 옛 생각이 막 나죠. 정말, 예? 정말 참새가 방앗간 날아가는 것처럼. 정말로요. 예. 전혀 저거는 무익한 거야, 죄악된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리울 때도 있고 막 그래요. 정말로요. 예. 그런데 그 황폐한 제 삶을 생각되기 때문에 좀 겁내서 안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이 충분히 좋기 때문에 굳이 위치 이동을 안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스스로 자격이 안 된다고 여겼던 기드온을 이스라엘의 사사로 불러주셨어요. 사실 출애굽을 이끈 모세도 자격이 될 만한 분은 아니었어요. 왜냐면은 자격이 되려면은 저의 생각으로라면은 일이 있기 전 40년 전에 이집트 왕궁에 있을 때가 더 자격이 되는 분이었죠. 왕자고 젊고 더 추진력도 있고. 그런데 40년이 지나고 이집트인들이 가장 혐오했던 직업이 있어요. 이집트 사람들이 저건 완전 3D 중에 3D야 라고 하는 게 목축업이었어요. 본인이 목축업을 하고 있었잖아요. 얼마나 나름 자괴감이 있었겠습니까? 나이도 많고요. 그리고 이미 이집트를 떠났던 사람이고 도망자였고 수배자였던 거죠. 그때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부르셨잖아요. 얘야, 너가 아닌 너도 있지만은 이스라엘 민족을 위해서 이집트를 가서 그들을 좀 데리고 오너라 라고 했을 때 모세는 얘기하잖아요. 하나님, 어떤 뜻인지 알겠지만은 저는 적합하지가 않아요. 그것은 기드온도 마찬가지죠. 하지만 우리는 이미 다 내용을 알기 때문에 이런 내용을 보면서 많이 헷갈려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기본적으로 출애굽을 이끄신 분은 모세와 아론 이런 지도자들이 아니었죠. 하나님께서 신비한 방법으로 이끄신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모세를 통해서 역사하신 거죠. 많은 목사님들이 자주 드는 예가 있어요. 송유관이 있으면은 파이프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파이프를 지나가는 기름이 더 중요하지 않습니까? 기드온의 이야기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을 부르셨지만은 기드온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했어요. 정말 어려운 일도 감당했지만은 그것을 역사하신 분, 모든 것을 다 이루신 분은 하나님이셨다는 거죠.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시려고 출애굽을 모세를 통해서 이루어주셨고 또 기드온을 통해서 전쟁에서 이기게 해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밖에 나가면 뜨거운 태양이 있습니다. 제가 종종 생각하는 저만의 생각인데요. 저는 저 태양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저 태양은 구약시대에 아브라함도 봤던 태양일 것이고 신약시대에 베드로도 봤던 태양일 것이다. 또 저도 지금 보고 있고 조선시대의 어린이도 그 태양을 같은 태양을 봤던 것이죠. 태양이 바뀌진 않았잖아요. 태양이 생긴 이래로 바뀌었다는 말이 성경에 나와 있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변함없이 빛나고 있고 저희들에게 따뜻함과 밝음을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태양도 저 정도로 안 바뀌고 있다면요, 저 태양을 만드신 하나님은 어떻게 했습니까? 바뀌실 수가 없죠. 창세기 1장 1절에 나오는 하나님도 또 지금 2018년 6월에 살고 있는 이 시대의 하나님도 동일하신 분이라는 거죠. 만약 그렇지 않다면 성경을 몇 번 잘랐어야만 돼요. 이 부분은 우리에게 적용되는 하나님이야. 이 부분은 너무 멀어. 하지만 그렇지가 않죠. 우스개적인 생각입니다. 또 학문적인 건 아니고요. 성경을 보면은 창세기가 제일 먼저 자리 잡고 있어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창세기에 나오는 천지 창조에 대한 생각이, 믿음이 온전히 새로 자리를 잡아야 그 위에 출애굽기나 마태복음이나 요한계시록이 쌓아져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되게 사소한 것 같지만은요, 한번 눈을 감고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혼자 있을 때 생각해 보세요. 온 우주와 온 지구, 모든 생물체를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라고 생각한다면요, 그분은 못하실 게 없는 거예요. 저희 삶에서도 못하실 게 없는 거죠. 한 번 더 말씀드린다면은 능력에 제한이 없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이제 기드온은 백성들과 함께 미디안 사람들과 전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전쟁에서는 많은 것이 필요하지만은 그 당시에는 현대전이 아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군인의 수가 더 많은 게 좋은 거였죠. 지금도 틀리진 않습니다. 10명보다 100명이 더 좋죠. 또 10명보다 1000명이 더 우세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많은 수의 군사를 준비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도저히 납득이 안 되는, 이해가 안 되는 부분입니다. 군인의 수가 너무 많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수를 적게 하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다른 게 아니고요. 사사기 7장 2절에 나와 있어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나를 제쳐놓고서 제가 힘이 세어서 이긴 줄 알고 스스로 자랑할까 염려된다. 인원이 많아서 전쟁에 이기면은 우리가 잘했어 라고 말할까봐 하나님께서는 미리 그것을 막으셨다는 것입니다. 참고로 우리에게는 교만이라는 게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다른 사람보다 잘하는 게 적어도 하나씩은 있어요. 어떤 사람은 힘이 센 사람이 있지만 어떤 사람은 힘이 약하지만은 섬세한 사람이 있고요. 예, 다 잘하는 부분이 하나씩 다 있습니다. 어르신분들은 정말 삶의 지혜가 정말 많으시죠.
이처럼 우리에게는 잘하는 것이 있는데 이것이 안 좋게 바뀌면은 교만으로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교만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는 기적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 우리의 교만은 하나님의 기적을 만날 때 사라지게 됩니다. 왜냐면은 내가 좀 힘이 세라고 하는 하나님 앞에서는 정말 아무것도 아닌 거죠. 내가 좀 많이 공부했어라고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이죠. 그런데 그것도 잠깐일 뿐 저는 교만을 뱀에 표현하고 싶어요. 비유하고 싶어요. 이 뱀이 스물스물 올라와요. 저에게도. 너 잘하는 게 있지. 그래서 너 열심히 하는 게 있지. 심지어 이런 생각도 들어요. 고 목사, 또 다른 사람보다, 다른 목사들보다 조금 더 기도하는 것 같지. 조금 더 말씀 있는 것 같지. 여러분, 이거는요, 교만이에요. 정말 잘못된 겁니다. 그래서 성경을 통해서 그것을 이겨내야 되는데요. 우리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기적을 경험하면은 이 교만을 갖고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여러분도 경험하셨겠지만 기적은 분명히 있어요. 그런데 매일매일 일어나지는 않아요. 그래서 저희가 성경을 보면서 기적을 보는 거예요. 성경은 전부 다 기적의 이야기잖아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 이르기까지요. 그리고 또 성경을 보면서 저부터가 옛날에 제가 경험한 기적을 떠올라요. 아, 그래, 나 죽자 살아났지. 내가 지금 사는 게 덤으로 사는 건데 뭐가 그렇게 원하는 게 많을까? 뭘 그렇게 미워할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회개를 합니다. 그러므로 저희가 크게 말씀드리면은 성경을 통해서, 성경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 안에 있는 교만을 물리치고, 그러면 하나님을 당연히 더 섬기고 의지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오늘 조금 전에 읽어드린 교만에 대한 저희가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럼 처음에 이스라엘 군인들의 수가 몇 명이었을까요, 여러분? 상당히 많았어요. 32,000명이었습니다. 되게 많은 수죠. 그런데 상대방 적군의 수는 수를 세지 않고요. 그냥 뭐라고 표현했냐면은 메뚜기 떼처럼 많았다. 그들이 타고 다니는 낙타는 바다의 모래알처럼 많았다. 엄청 많은 숫자였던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32,000명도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몇 명으로 줄여고 하셨냐면요. 10,000명도 아니고요. 1,000명도 아니고 저도 도저히 설교를 하면서도 이해할 수가 없는 게 300명이었습니다. 3만 명과 300명, 이거는 비교가 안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적군의 수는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참 많았습니다.
인간의 생각으로라면은 결코 이길 수 없는 전쟁이에요. 이거는 그냥 패하지 않고 덤벼드리는 것밖에 안 돼요. 그리고 원래 이스라엘 백성은 오랫동안 그 미디안 사람들에게 점령을 받았잖아요. 그러면은 여러분 어떻게 했어요? 미디안 사람들이 와서 저라도 미디안 사람이었으면은 저들이 방어할 만한 것들, 저들이 공격할 만한 것들 다 훔쳐갔을 거예요. 가령 곡괭이도 가져갔을 거예요. 싸울 수 있으니까는 그저 빗자루 막대기만 뒀을 겁니다. 그러면은 가뜩이나 전세가 좋지 않은데 사람마저 없었던 것이죠. 이것은 명명백백히 이길 수 없는 싸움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전쟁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이기게 해주셨습니다. 그것은 다른 게 아니에요. 여러분, 온 우주를 태양과 별과 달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그 다른 적군들을 못 이기시겠습니까? 하나님이 기적을 베풀어 주셔서 전쟁에서 이기게 해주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능력과 재능이 있습니다. 또 많은 경험도 있고 많은 그런 지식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선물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가 잘 살기를 바라시죠. 행복하게 살기를 바라십니다. 하지만 설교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에게 있는 그 좋은 것, 능력과 재능으로 다른 사람들과 더불어 잘 살기를 바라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오늘 기드온의 이야기는 전쟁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너무 우리 자신에게 빠져들면 안 됩니다. 뭐냐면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기드온은 어떤 회사의 사장님이 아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을 위한 지도자였습니다. 그리고 이웃 간의 다툼을 해결한 것이 아니라 민족을 구원했던 그런 장군이었습니다. 기드온의 이야기는 혼자서 잘 먹고 잘 사는 이야기로 매듭지어지지가 않아요. 황폐해진 이스라엘 땅을 그 안에서 힘겹게 살아가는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는 이야기가 마지막 이야기고 그것이 해피엔딩의 결말인 것이죠. 제가 가끔씩 마음 아프게 드리는 말씀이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스스로 목숨을 끊고 있습니다. 저희 나라에서 말이죠. 그런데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수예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저희가 이런 걸 뭐 굳이 논할 거 없지만은 만약에 순위를 정한다면은 2위와도 차이가 많이 나요. 정말 많은 분들이 삶을 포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젊은 사람들도 그렇고요. 나이 드신 분들도 적지 않으세요. 그리고 언제부턴가 그런 말이 저희들에게 그냥 힘들 때마다 나오는 것 같아요. 뭐 제가 그렇다는 것이 아니라 그런 막 드라마나 뭘 보더라도요.
저는 그렇게 나이 든 사람은 아니지만은 제가 전에 살던 어렸을 때에 비교하면 지금 너무너무 잘 살고 있어요. 저희 나라가요. 손에 정말 저희가 무역이나 경제 상황이 세계 10위라고도 말하잖아요. 그런데 그 어느 때보다 잘 살고 있지만은 저는 정말 사실을 들여다보면은 황폐해진 땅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쓰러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이것을 그냥 보고만 있어서는 안 되죠. 물론 제가 어떻게 큰 운동을 할 수는 없지만은 정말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만이라도 희망을, 예수님의 희망을 전하는 거죠. 끝으로 저도 사용하고 있는 어플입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사용하실 겁니다. 제가 아이폰 안 사용한 지 꽤 돼서 모르는데요. 안드로이드 폰에서는요, 이 어플이 1등입니다. 바로 성경 어플이에요. 한번 이따가 그 스토어에서 성경을 치시면은 가장 먼저 뜨는 어플리케이션이 있습니다. 저는 그거를 몇 년 전부터 사용하고 있는데요. 너무너무 잘 만들었어요. 너무너무 읽기도 편하고 또 점점 업그레이드 되고 또 메일도 보내주고요. 또 거기에 있는 사진들은 어쩜 그렇게 고급적으로 잘 만들었는지 그림 있는 사진 너무너무 멋져요. 그래서 한 번은 너무 궁금했어요. 아니, 이 좋은 걸 어떻게 무료로 배포해 주실까, 누군가. 보니까는 미국 오클라호마에 있는 어느 교회에서 만든 거더라고요. 다 무료로 나눠주고 있습니다. 저는 그런 내용을 보면서 너무 감동이었어요. 아, 정말 정말 귀한 사역을 하고 있구나. 이 어플을 만들고 관리하려면 돈이 참 많이 들 텐데 그것을 모르는 나라의 사람들에게 전해 주시는구나. 여러분, 저는 그 오클라호마에 있는 미국인 교회죠. 그 교회는 바로 기드온의 삶을 살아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주신 이러한 능력과 좋은 것들을 다른 분들을 사용하는 것이죠. 우리 교회 성도들이 어플만 쓸 거야, 이게 아닌 거죠. 그리고 자세히 봐야 알아요. 저 같은 사람이 <laughs> 궁금해서 봤기에 망정이지 뭐 어느 교회라고 나오지도 않아요. 얼마나 겸손하고 멋집니까? 광고도 하나 없습니다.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와 여러분의 삶 그리고 우리 교회 공동체의 삶이 그 오클라호마에 있는 교회처럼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게 되었습니다. 나에게도 유익이 되는 삶이지만은 다른 사람들에게도 유익이 되는 삶을 저희가 살고 있지만은 쭉 그렇게 더 살았으면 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가르침이며 또 다른 말로 성경의 가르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미 경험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다른 유익을 위해서 살 때에 나에게도 큰 유익이 됩니다.
끝으로 하나님의 선물이 우리에게도 전해지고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다른 분들에게도 전해지는 그런 삶, 기도원의 삶을 저희가 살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